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인한수TV 구독자 여러분들, 코인한수입니다. 오늘은 이 셀로를 좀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. 플로우는 어제 해드렸고 셀로도 많이 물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셀로도 한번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일단 간단한 뉴스 하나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이 엔비디아 내용이 좀 나왔었어요. 어떤 내용이냐? 게임 부분이 저조해서 2분기 매출 전망이 하향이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. 자, 코로나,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최대 수혜주였죠. 최대 수혜주 이 엔비디아가 2분기 매출 전망을 하향 조정하면서 상대적으로 이 사람들이 취직을 많이 하고 이제는 집에서부터 많이 나오는 이 상황에서 아무래도 이 게임 부분에서 매출이 많이 떨어지는 것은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긴 했어요. 근데 시장이 예측하는 것보다 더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 어제 나스닥 포함해서 뭐 비트코인, 이더리움 다 좋게 올라가다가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조금 윗꼬리 달면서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 이유를 굳이 뽑자면 엔비디아의 실적이 좀 좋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스닥의 이 좋은 상승 랠리가 있었는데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후에 이 좋은 상승 랠리가 좀 멈췄다. 그에 의해서 동조 현상을 보이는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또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차트입니다. 비트코인 차트인데 4시간 봉으로 이제 테더와 USDT를 잠깐이 봤어요. 자, 8월 10일 요게 이제 9시 줄인데요. 여기에 이제 8.7%의 시장 예측이 있는데 이건 지켜봐야 되고, 현재 과매수 구간을 들어갔다가 조금 조정을 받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죠. 여기에 아마 이 CPI가 좋게 나와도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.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가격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RSI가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하락 divergence가 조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좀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. 이제 라이징 웨지 패턴이 나오고 있죠. 라이징 웨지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흐름에 의해서 상방 이탈을 할 것인지 아닌지가 좀 궁금해지는 대목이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포지션을 가져가야 되냐면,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라면 이 상방 이탈을 할지 안 할지를 구분을 하셔야겠는데, 아무래도 여기를 터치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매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올 것이고 숏을 거는 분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자, 이걸 뚫고 올라간다, 쭉쭉쭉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이제부터 여기가 매수 구간이 되는 시기이기도 하겠죠. 그래서 우리는 그거에 따라서 저 트렌드 라인을 못 뚫는구나, 뚫는구나, 이걸 구분을 통해서 매수를 들어갈지 매도를 들어갈지를 좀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셀로 차트 내용인데요. 자, 셀로가 진짜 오래 내려왔어요. 오래 내려왔기 때문에 언제 추세 전환이 되냐, 이게 정말 많이 궁금했었는데 추세 전환이 최근에 좀 났었죠. 자, 보시는 것처럼 저점, 그 다음에 그것보다 더 저점이 나타났고, 그 다음에 RSI는 저점, 고점으로 이어지는 상승 divergence가 나오면서 아, 추세 전환이 여기서부터 일어났구나 하면서 계속 좀 횡보를 하다가 조금씩 이게 슬금슬금 올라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는 뭐 매물대를 쌓아주는 모습이라고 확인할 수 있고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진짜 찐 반등을 위해서, 찐 상승을 위해서 거쳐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죠. 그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매물대가 좀 쌓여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1560원대를 잘 못 뚫고 있는데 이것만 잘 뚫어준다라고 하면 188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가격 회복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1560원과 1880원 사이 매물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고, 자, 여기 보시면 제가 이 parabolic 지표가 있죠. 이 parabolic 지표도 이 점으로부터 정말 정말 많이 멀어져 있어요. 그래서 추세 전환이 되기까지는 아직 멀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자, 이 볼린저 밴드의 습성이 뭔가요? 이렇게 넓어져야 된다라고 했어요. 지금 폭이 이 정도였는데 이렇게까지 넓어졌죠. 지금은 얘보다는 얘가 넓어요. 하지만 상단을 계속 터치를 하면서 이걸 뚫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? 이렇게 충분히 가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볼린저 밴드 혹은 이 parabolic 이 지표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거기에 더불어서 RSI 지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조금 다시 돌아가 본다면, 자, RSI가 이 저점마다 조금씩 갱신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 과매수 구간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더 상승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가격대에 있다, 흐름에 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죠. 그렇게 되면 우리가 또 가격을 더 위까지 바라봐야 되잖아요. 우리가 뭐 저기 위에서부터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하면은, 자, 우리가 원하는 가격은 여기까지 왔고, 근데 여기 보면 매물대가 없어요. 여기도 매물대가 없고, 물론 여기 끊고 더 매물대가 점점점 위로 갈수록 쌓이긴 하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사이 가격은 매물대가 많이 없는 구간이다. 그럼 2100원부터 여기 얼마까지입니까? 요거는 이제 저희 무료 톡방에 와서 물어보셔야겠죠. 자, 여기까지는 금방 회복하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추세 좋고요, 차트 좋고요, 가격대도 이 저항 라인을 뚫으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 좋은 흐름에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위에 가격은 제가 추후에 뒤에서 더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 코인한수 저한테 방금 2100원 위로 가격대가 궁금하시겠죠? 그러니까 어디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까? 공식 카카오톡방 링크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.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인한수였습니다. 개미들의 수다 앱 구글 플레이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, 자, 여러분 다운받으시면 여기 코인 추천, 코인 시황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혹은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라는 흐름을 파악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. 암호화폐 시장 잘 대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인한수였습니다.